안녕하세요. 10월 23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시편 33편 말씀을 가지고 찬양하고 감사하며 주님만 바라보라, 이 제목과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편 33편 전체의 말씀을 바라보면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은 인생이며 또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신지를 찬양하면서 그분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다시 말하면 예수님을 믿는 하늘 아버지이신 하나님 아버지를 믿는 사람들이 어떻게 주님을 바라보며 살아가야 되는가에 대한 그러한 구체적인 말씀들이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시편의 기자는 지금 하나님이 이러이러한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찬양을 안 할 수가 없다. 이분은 이러이러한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기뻐하지 않을 수가 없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을 수가 없다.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을 수가 없다. 이렇게 계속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그리고 그 하나님이 얼마나 놀라운 분인지를 찬양하며 영광을 돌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크게 이 시편 33편의 말씀을 바라보고 있으면 하나님은 너무나 위대하시기에 우리는 그분을 즐거워해야 되고 기뻐해야 되고 또한 그분께 감사해야 되고, 너무나 그분은 놀라운 분이고 능력 있고 권능 있는 분이기에 우리가 그분을 경외해야 되며 오직 우리의 인생들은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아야 된다. 그분의 계획은 영원하고 그의 생각은 끝이 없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을 이해할 수 없는 놀라운 하나님이시기에 오늘 선택받은 우리들은 복받은 백성으로 알고 이렇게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감사하고 경외하고 바라보고 그리고 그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인생을 살아야 된다라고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우리가 다 아는 말씀이죠. 그런데 어떻게 보면 이렇게만 살면 너무나 행복하고 좋은 인생인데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만 경외하고 즐거워하고 감사하고 바라보고 이렇게 사는 게 쉬운 길은 아닙니다. 왜 그럴까요? 특별히 우리가 참 찬송하지 못하는 이 상황 속에 이 말을 들으면, 아니 내가 찬송할 힘이 있어야 찬송을 하지, 내가 감사할 마음이 있어야 감사를 하지, 그런 생각이 들 때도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가만히 생각해 보면, 그러면 내가 왜 하나님을 기뻐하지 못하고 감사하지 못하나, 그분을 바라보지 못하는가?
내가 지금까지 받아왔던 사랑을 잊어버리고 내가 받지 못한 것에 대한 그런 아쉬움을 갖고 있는 우리의 욕심 때문이라는 거죠. 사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이미 축복을 다 받았는데 우리는 아직도 내가 원하는 것을 아니면 내가 채우지 못한 것을 하나님께 요청하기에 또 그것이 채워지지 않기에 감사하지 못하는 마음이 있다라는 거죠. 결국 다른 사람과 비교하는 사람은 감사할 수가 없습니다. 왜 저 사람은 저렇게 잘 사는데 저는 그렇게 못 삽니까? 아니죠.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우리에게 맞는 인생을 주셨다라고 믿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이 변함없기에 그것이 가장 감사한 거죠. 또 하나 우리가 감사하지 못하는 건 뭘까요? 우리의 지금 현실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정말 선한 길로 인도하신다라는 하나님의 놀라운 그 지혜와 계획을 믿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을 바라보면서 내일의 하나님이 나에게는 없다라는 거예요. 나의 계획은 있는데 하나님의 계획은 없는 거죠. 나의 생각과 나의 걱정과 나의 염려는 있는데 하나님의 그 만족과 하나님의 기쁨과 하나님의 응답은 내가 생각을 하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당연히 하나님을 기뻐하고 감사하고 즐거워하고 경외하고 바라봐야 되는데 사실은 우리가 내 인생 속에 그렇게만 살지 못한다는 겁니다. 이 말씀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결국 우리가 믿음으로 살지 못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현실을 바라보면요, 누구나 한숨이 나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면 누구나 웃음이 나옵니다. 잘 여러분, 우리 한번 생각해 볼까요? 내가 지금 현실을 바라보고 있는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는가? 내가 지금 상황만 바라보는가? 이 상황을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섭리를 바라보는가? 그렇다면 우리의 문제는 자연스럽게 힘은 들지만 감사와 기쁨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으로 나아갈 수 있다라고 믿습니다. 오늘 이 시편 기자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이렇게 마지막에 고백을 합니다. 우리 마음이 그를 즐거워하며 우리가 그의 거룩한 이름을 의지하였기 때문이다. 하나님은 우리가 바라는 대로 주님의 인자하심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럼 이것은 단순한 기대가 아니라 우리의 절대적인 소망입니다. 우리 영혼이 여호와를 바라며 주 하나님은 우리의 도움과 방패가 되십니다. 이 고백이 있다라면 오늘 우리는 내일을 미리 기뻐할 수 있고 내일을 미리 기대할 수 있는 하나님의 믿음의 사람으로 설 줄로 믿습니다. 다시 한번 마지막 말씀, 여호와여 우리가 주께 바라는 대로 주님의 인자하심을 우리에게 베푸소서. 오늘 이 기도의 간구가 바로 우리의 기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금까지 받은 은혜 감사할 수밖에 없고 기뻐할 수밖에 없는데 눈앞에 보이는 현실과 어려움은 나로 하여금 자꾸 슬픔 속에 그리고 절망 속에 또는 불평과 원망 속에 빠지게 합니다. 그러나 그 수렁에서 건진 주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믿사오니 여호와여, 우리가 주께 바라는 대로 주님의 인자하심을 다시 한번 우리에게 베푸사 우리의 입술로 감사와 기쁨의 고백, 주님을 향한 영광의 고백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여러분 다시 한번 이 말씀 기억하며 우리가 이 금요일 아침을 보내고 그리고 우리가 내일 아침 새벽에 다시 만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정말 내가 이 꿈과 비전을 바라보고 사는데 내가 바라는 것이 주님이 바라는 것이 되고 내가 기억하는 것이 주님의 감사가 되고 내가 소망하는 것이 주님의 기쁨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직 나의 영혼은 주님만 바라고 주님의 도움과 방패만을 의지합니다. 그런 하루를 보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내일서부터는 우리 토요일이기 때문에 아침 묵상 메시지는 나가지 않고 우리 교회에서 하는 새벽기도 영상이 여러분에게 제공되겠습니다. 내일 새벽기도도 우리 기대하시면서 함께 이 하루를 기쁨으로 보내죠. 감사합니다.